올해는 국가보훈처가 삼월의 독립운동가로 선정한 전덕기 목사의 서거 백 주년입니다. 일제시대 서울 상동교회에서 목회하며 구국운동을 펼친 전덕기 목사의 삶과 신앙을 김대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서울 정동에서 태어난 전덕기 목사는 열일곱 살 때 미국 감리회의 스크랜턴 선교사를 만나 신앙의 길로 들어섭니다. 입교 사 년 후 서울 남대문로의 상동 감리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그는 천구백칠 년에는 제육 대 담임 목사가 되고 철저히 민중들을 위한 목회를 펼칩니다. 서민 출신으로 누구보다 민중을 잘 이해했던 전 목사는 빈민구제단체 애휼회를 통해 가난한 이들을 돕는 한편 민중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용어로 설교를 전했습니다.
민중으로 시작해서 민중으로 끝났죠. 그분은 남대문 시장 바닥에서 출생해서 거기서 자라났고 거기서 민중들을 만나고 그들을 위한 목회를 끝까지 감당하셨죠. 그러면서 그분은 그 민중을 깨우치는 또 그들을 교육하는 그런 교육 목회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지난 십삼 일 서울 흥인동 충무아트홀에서는 전덕기 목사 서거 백주기 추모식 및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전 목사의 후손과 감리교 목회자들이 모여 민족을 위해 희생했던 전 목사의 업적과 신앙적 면모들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이웃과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전 목사를 보고 감명받은 청년들이 상동 청년회를 조직했고 이 모임이 애국지사들의 활동 기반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전 목사가 설립한 단체와 학교는 많은 독립운동가들을 배출해냈습니다. 상동 청년학교에서는 해이금 일사로 활약한 이준 열사가 배출됐으며 삼일운동을 주도한 민족대표 서른세 명 중 네 명은 전 목사의 지도를 받은 상동교회 성도였습니다.
삼일운동을 주도했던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 최성모, 오화영, 이필주, 신석구 등 네 명이 상동교회 출신입니다.
일제의 고문후유증으로 천구백십사 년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사망한 전 목사. 장례식 당시 추모 행렬이 십리에 이를 정도로 그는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는 민족 지도자였습니다. 전덕기 서거 백 주년 추모 행사에 참석한 박종천 감리교 신학대학교 총장은 한국교회가 사회적 지탄을 받는 요즘 나라와 이웃을 위해 헌신한 전 목사와 같은 신앙의 선배를 재조명하고 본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복음적인 신앙과 나라와 민족과 이 땅에 버려진 자들을 위한 뜨거운 하나님 나라 사랑의 실천을 다시 한번 신학교육에 반듯하게 세워나갈 것을 여러분 앞에 다짐합니다.
민족의 지도자 전덕기 목사. 일제시대 절망에 빠진 많은 이들에게 복음과 희망을 전파한 그의 생애는 짧지만 강렬한 민족의 등불이었습니다. CGN투데이 김대열입니다.